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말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초보 엄마 아빠들의 든든한 육아 길잡이 125회 유한킴벌리 육아포럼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만나서 반갑습니다. 벌써 6번째 올해 뵙네요. 36개월 된 첫째 우노와 그리고 6개월 된 둘째를 키우고 있는 아빠이자 진행자로서 활동하고 있는 진행자 이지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요, 지금 현재 철저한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진행되고 있어요. 2022 유한킴벌리 육아포럼, 마스크를 착용한 스태프분들과 함께 충분한 거리를 두고 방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스태프와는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육아포럼 시청자와의 거리는 아주 가깝게 바로 여기에 채팅창으로 바로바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장하신 분들은 지금 제 말을 딱 듣는 순간 채팅창에 안녕하세요 한번 쫙 한번 적어주시겠어요? 지금 이거랑 좀 속도가 좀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 제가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번 적어주세요. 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와주셨는데요. 휘파람님, 상큼한 미니님, 라이언사랑님, 사회자님 늘 뵐 때마다 반갑다고, 와, 정진아님도 계시고요. 와, 김소민님, 와, 이렇게 해주시는데요. 너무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주 보니까 지금 시간이 좀 빨라요. 둘째가 어느덧 6개월이라니. 어우, 안녕하세요. 댓글 달아주신 거 보세요. 이야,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이렇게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계시잖아요. 그만큼 정말 다양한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놓치지 말고 채널 고정해 주시고 한번 제 얘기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25회 생방송 경품을 좀 살펴볼 건데요. 생방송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푸짐한 경품 여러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래오래 촉촉하게 고보습 케어가 가능한 그린핑거 힘센 보습 인텐시브 로션과 워시 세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스카트 청소용품 세트와 코로나 개인 방역용품 손소독 위생 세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MC 선물 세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MC 선물 세트는 뭐냐면요, 제가 여러분들이 채팅 막 남겨주셨을 때 좀 마음에 드는 거 있다 이러면 제가 바로 딱 선택해서 끝날 때 바로 선물 드릴 겁니다. 그래서 MC 선물 세트라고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경품만큼이나 중요한 게 있죠. 여러분들 경품을 받으시려면요, 이제 배송지 주소가 입력이 돼야 되는데 그 배송지 주소가 맘큐 아이디 가입할 때 적어놨었던 그 주소로 배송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가입했는데 시간이 꽤 지났거나 그리고 이사를 갔다면 주소가 꼭 바뀌어 있어야지만 저희가 그것을 보고서 바로 배송해 드릴 수 있다는 점. 바꾸지 않으면 오배송이 된다고 해요. 오배송 된다라고 얘기가 좀 많이 들렸었기 때문에 그래서 꼭 주소 바꿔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 듣자마자 바로 해주셔야 돼요.
자, 생방송 이벤트 참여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방송을 보시면서요, 일단 채팅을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채팅 많이 남겨주시는데요. 김재현님 MC 선물 세트 탐난다고, 개롱부자 아빠 MC 선물 대박, 초긍정 마인드님 선물 대박이라고. 알겠습니다. 제가 아주 다 기억하고 있을게요. 오늘 이벤트 경품에 대한 코멘트도 눈에 띄는데요. 정말 말씀 후기 필수로 남겨야 되겠다고 많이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제가 꽤 여러 회 동안 지금 진행을 하다 보니까 몇 가지 좀 노하우가 좀 생겼는데요. 채팅을 남기실 때는요, 어떻게 하냐면 그냥 단답형으로 뭐뭐입니다 뭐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진짜 저랑 대화하듯이 말씀을 해주시면요, 저도 읽기도 편하고 그리고 좀 더 선택되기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딱 봤을 때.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이니까 그냥 편하게 말하듯이, 저에게 말하듯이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시간 채팅으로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는 감사의 의미로 선물도 많이 드릴 텐데, 아 참, 이거 좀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뭐냐면은 가끔씩 복붙, 그러니까 복사 붙여넣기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막 도배라고 하죠. 그렇게 하시면은 저는 못 볼지 몰라도 스태프분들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은 선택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정말 지금 기대된다고 막 사회자님과 말하듯이 이채린님 손가락이 느려갖고 슬퍼요. 아기 이유식 먹이면서 보고 있는데 마음이 왜 이렇게 급한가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강연을 들으시면서 실시간 채팅으로 호응을 많이 해주시는 분들께 추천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니까 강연에 집중한 만큼 손가락 바쁘게 움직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정말 2022년 올 한 해를 되짚어 보면요, 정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육아를 하는 제 입장에서나 그리고 혹시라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많은 이벤트들이 있었는데요. 설명을 좀 드리자면 만 0세에서 1세에게 지급되는 월 30만 원의 아동 영아수당 혹시 받으셨나요? 그런 것을 비롯해서 매월 10만 원씩 지급되는 아동수당 지급 연령이 만 7세에서 8세로 확대되는 등 정부의 영유아기 집중 지원 산업이 눈길을 끌었죠. 여러분들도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가끔씩 깜짝깜짝 놀래요. 왜냐면 통장에 갑자기 그 숫자가 화라락 늘어나 있어가지고 그래서 가끔씩 좀 깜짝 놀랐는데 그만큼 이렇게 지원을 좀 많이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런 단어가 있더라고요. 혹시 여러분 텐포켓이라고 아세요? 텐포켓? 이게 자녀 한 명에게 온 가족은 물론 지인까지 지갑을 연다라는 의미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처럼 우리 모두에게 공통된 관심사로서 이런 세 가지 키워드들이 좀 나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트렌드에 맞춰서 저희 유한킴벌리 육아포럼에서는요, 행복한 육아를 위한 준비된 엄마 아빠 되기 프로젝트를 기획했고 그리고 진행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설명을 좀 드리자면 가장 첫 번째 강연 주제가 아이와의 소중한 만남을 위한 세 가지 지혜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강연에서는 소중한 우리 아이의 안전한 보금자리 만들기였습니다. 또 3회차엔 소중한 우리 아이 건강한 양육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4회차엔 소중한 우리 아이 최상의 보살핌에 대한 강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아니죠. 5회차 소중한 우리 아이 신체적, 정신적 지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6회차 강연에서는 이제 마지막 강연이죠. 뭘 할 거냐면 바로 행복한 육아를 위한 준비된 부모 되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에 앞서서 지금 이 시간에는 올 한 해 진행된 강연에 대한 리뷰를 지금부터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리뷰 진행은 어떻게 하냐면요. 미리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셨던 챌린지 안에 있었던 그런 글들이나 그런 댓글들을 읽어드리면서 진행을 하게 될 텐데 그 댓글들이 준비가 이미 되어 있어요. 되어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채팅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분들 것들도 하나하나 읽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떠한 주제에 대해서 말했을 때 어떤 것이 가장 인상 깊었는지를 채팅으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요, 딱 기억을 좀 해보자면 저도 36개월 된 아이와 6개월 된 아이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좀 다 솔직히 다 기억 남아요. 근데 이제 우리 아이 신체적, 정신적 지지하는 방법, 이것이 정말 또 기억에 많이 남아요. 혹시나 아이에게 좀 너무 정신적으로 서로 같이 너무 스트레스를 좀 받고 있지 않았나라는 좀 반성도 했었던 시간이었는데요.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게 뭐가 있냐면 아이와 부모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나도 정반대다 라는 것이 너무 아직도 인상이 깊습니다. 부모는 계속해서 지금 젊은 나이 때 굉장히 바쁘게 지나가서 나중에 놀아줘야지 하잖아요. 근데 나중에 가면은 그 아이는 부모와 놀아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아이에게 집중하고 시간을 활용해서 아이와 함께 소중한 시간을 남겨야 된다라는 그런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딱 하나 또 기억에 남는 게 파충류, 네, 무엇이 뭔지 아시죠? <laughs> 자, 그 파충류 아직까지 생각나요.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파충류? <laughs> 있네요. 지금 정진환이 파충류 얘기하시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남편 장점 50가지 찾아보기라는 게 너무 어려웠는데 파충류네, 잊어버릴 수도 없다고. 맞습니다. 파충류네, 저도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희가 지난 11월 22일부터 28일까지요. 일주일에 거쳐서 2022 육아포럼 이벤트, 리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때 가장 유익했던 강연 혹은 만족도가 높았던 육아 챌린지를 여러분들께 여쭤봤었는데요. 과연 어떤 강연이 가장 인기가 많았고 어떻게 여러분들 감동시켰는지 지금부터 확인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꼽은 2022년 육아포럼 가장 인상 깊었던 회차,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몇 회차일 것 같으세요? 혹시 지금 좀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28%가 뜨거운 반응을 보였었던 120회였습니다. 120회. 육아포럼 120회에서는요. 소중한 우리 아이 소중한 피부 케어 방법과 함께 아이와의 소중한 만남을 위한 세 가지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신의 장점과 배우자의 장점 50가지를 찾아보는 챌린지도 함께 진행을 했었는데요. 50개 찾을 수 있을까 했는데 사실 참 저는 솔직히 못했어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 하셨나요? 했어요? 소소한 장점을 여러분들 좀 해보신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 사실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이거를 하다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아, 내가 그래도 잘 살고 있었구나, 결혼 생활 잘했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채팅을 쭉 보면요, 120회 장점 찾아보기, 장점 찾기 매우 힘들다고 정슬기 님도 말씀해 주시고 계신데요. 와, 맞아요. 정말 아이들에게 정신적 지지라는 게 참 어려워요. 박순호님 맞습니다. 지금 채팅창에서 봤을 때 <laughs> 지금 대본에는요, 부부관계가 정말 좋아졌다라고 하는 말이 있었는데 그런 말은 하나도 없고 <laughs> 지금 정말 다 힘들다는 얘기밖에 없어요. 그렇죠? 근데 진짜 힘들었잖아요. 근데 굳이 적지 않아도 사실 머릿속에 생각만 하는 것만큼 정말 좋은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0회차 덕분에 어쩌면은 혹시라도 왼수 같은 남편도 또는 아내도 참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잠시만요. <laughs> 뭘 잘 산다고요 지금? <laughs> 아, 너무 재밌는데요. 자, 50회 된 게 정말 힘들었다고 하시는데, 아, 네, 한번 볼게요. 실제로 댓글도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맘큐아이디 사람486님은요, 힘들어할 때마다 제 인격 수양이 덜 된 것 같아서 자책을 엄청 많이 했는데 강의마다 정말 눈물나게 힐링되는 시간이었다며 가족의 장점을 찾아보려 노력하니 남편과 아이들을 만났던 초심으로 돌아가 옛 생각을 하며 많이 웃고 힘을 내셨다고 하셨습니다. 자, 이런 말씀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남편이 음쓰버리는 것도 장점이 되는 마법. <laughs> 맞네요. 그것도 장점이라고 하면은 할 수 있겠네요. 자, 맘큐아이디 히스소콩님도 험난하고 끝이 보이지 않는 육아전쟁터에서 자신이 소중한 존재라고 느낄 수 있었고 또 배우자도 좋은 사람임을 새삼 느꼈다고 하셨는데요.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은 지금 다들 유익하셨죠? 남편분이나 아내분 <laughs> 생각하실 때 그쵸. 남편이 무관심하다 120회 숙제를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였어요. 근데 찾기는 좀 힘들었어요. 김보람님. 아무도 모르는 장점 찾아줘야 50개 채우지 않나요? <laughs> 맞습니다. 아, 댓글이 참 다들 재밌어요. 음수 버리는 것도 다 장점이고요. 맞습니다. 엄청나게 공감 많이 해주신데요. 자, 맘큐아이디 SSSSS C. 자, 익숙함에 서로 너무 서로를 모르고 지냈다 반성하게 되고 아이들의 장점을 찾아보기도 하면서 긍정적인 마인드가 생겼어요 라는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사실 진짜로 머릿속에 가지고 생각만 가지고 있는 것보다 그걸 시각적으로 실제로 꺼내놓는 것이 훨씬 더 좀 기억에 많이 남고 그리고 더 의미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또 계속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맘QID HSHSH 1234님은요. 신생아 시기에 수면 부족으로 남편과 많이 다퉜는데 누구나 그럴 수 있다는 이야기에 많이 위로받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네요. 사실 육아를 하다 보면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특히나 공감만큼 멋진 위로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유한킴벌리 육아포럼 계속 계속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꼽은 2022년 육아포럼 두 번째로 유익했던 회차는 뭘까요? 바로 6월에 방송된 육아포럼 122회차입니다. 양육자 관계 형성을 위한 건강한 양육법과 함께 애착 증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일주일 이상 체크하는 챌린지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시죠? 그죠, 여러분? 네. 감사 인사만 했을 뿐인데 표정이 밝아졌다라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실제로 저도 표정이 더 좋아졌다는 얘기를 많이 듣곤 하는데요. 저는 이 챌린지 덕분에 아이에게 고마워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하게 됐습니다. 예전에는 막 미안해, 미안해 이런 말들 정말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고마워라고 하는 말을 하면서 제 감정을 표현해보는 그런 연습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맘QID 안녕 이호님도 챌린지 덕분에 아이에게 고맙다는 얘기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지금 보면은 개롱 부자 아빠님 애착 증진 너무 좋았다고. 이거하고 표현 부족해도 남편이 달라졌어요. 오, 유지영님, 좋습니다. 자, 그리고 행복나무님은 뭐라고 그러셨냐면 아이의 눈을 마주치고 자주 꼭 안아주는 것, 조금 늦었어도 꼭 해주시겠다고 했는데 여러분 혹시 지금도 진행되고 있으시죠? 그렇죠? 모두 잊지 말자고요. 애정어린 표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워킹맘인 ANGACOT님과 아내의 추천으로 육아포럼을 듣게 된 ASNOW724님은 쌍방향으로 소통하는 최성애 박사님의 강연이 정말 유익하셨다라고 댓글을 많이 남겨주고 계십니다. 아이에게 당연하게 했었던 행동들이 고마운 것. 그렇죠. 챌린지 덕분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됐다라고 말씀도 해주셨고요. 뱃속에서 잘 자라고 있는 뜬금이 항상 고마워. 아, 네, 다들 이렇게 고맙다고 이렇게 말씀을 잘 해주시고 계시네요. 현재 진행형이라고 알겠습니다. 자, 또 한번 볼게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꼽은 2022년 육아포럼 세 번째로 유익했었던 회차는 뭘까요? 바로 18.8%가 공감한 121회차였습니다. 안전한 보금자리를 통해서 아이에게 존재의 자리를 마련해주는 강연과 운동일기와 다행일기 챌린지가 진행이 됐었는데요. 운동일기 혹시 기억하세요? 운동일기 그리고 다행일기. 자, 이런 것들도 사실 생각해보면은 저는 좀 걱정을 좀 하긴 했었어요. 왜냐면은 언제 어떻게 이제 20개를 쓰나 했었는데 그래도 저도 진짜 해봤거든요. 해보니까 정말 다행이고 그리고 좀 감사할 일이 참 많다라고 하는 것을 좀 느끼게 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이렇게 육아 포럼에서 만나는 것도 어쩌면은 참 다행이고 어쩌면은 또 정말 감사한 일이잖아요. 아닐까요? 그렇지 않나요? 자, 한번 또 볼게요. FAITHISJ님은요, 그동안 엄마로서 강의를 듣다가 40년 가까이 인생을 살아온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됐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보금자리로서의 부모가 돼야 되겠다고 다짐하셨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또 맘큐아이디 WhatSUPG님은요, 엄마가 행복해야 아기가 행복하다는 강연처럼 행복한 엄마가 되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좀 행복하신가요? 자, 춘맹님, 맘큐 제작진분들, MC님, 최성희 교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운동일기 다행히 어려운 미션이었어요. 그렇죠? 좀 어려운 미션이긴 했어요. 운동일기라도 쓰니까 뭐라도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렇죠. 아, 제일 힘들었다라고 하는 회차라고 하십니다. 사실 행복이라는 게 우리는 좀 자꾸 우리 주변에서 찾지 않고 자꾸 먼 곳에서 찾잖아요. 무슨 활동을 한다든지 뭐 그렇게 찾는데, 사실 생각해보면 소소하게 미소 짓게 되는 아이를 보거나 우리 주변에서 우리 집 안에서 일어나는 소소한 일들로 인해서 행복한 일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 너무 이렇게 큰 것만 기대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아이도 우리에게도 행복이잖아요. 그런 것들처럼 행복이 뭐 별건가 라는 생각으로 매 순간 행복한 감정을 가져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네 번째 육아포럼에서 유익했던 회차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정말 여러 가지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보면은 와, 채팅이 진짜 많아요. 이건 제가 어떻게 선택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태프분께서 또 보시다가 또 정말 좋은 분이 계시면 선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지나가가지고 제가 다 볼 수가 없네요. 자, 4위는 뭐냐면 15.6%가 선택한 123회차입니다. 이날 강연 정말 굉장했죠. 그 아이와 소통하고 우호적인 관계를 맺기 위해 필요한 최상의 보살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녀의 정서 발달을 위해서 부부싸움은 특히나 주의해야 된다는 점이 격한 공감을 불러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파충류 뇌가 여기서 나왔죠. 네. <laughs> 아직도 파충류 뇌는 저는 끝까지 아마 한 몇십 년, 10년은 20년은 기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채팅창으로도 이제 파충류 뇌를 굉장히 많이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그만큼 굉장히 인상 깊었다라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춘맹님, 네, 댓글 너무 잘 달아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사소함이 주는 행복함. 맞습니다. 113회 정서통장 워킹맘인데 6차 다 실시간 사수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파충류 다들 엄청 웃고 난리 났어요 지금. 자, KANG 릴리님은요, 현실적인 조언이 도움됐다고 하셨고요. 아이의 장래를 위해서 지금 투자라는 문구를 냉장고 안에 붙여놓으셨다는 미순1027님, 여전히 냉장고 앞에서 아이의 장래를 생각하고 계신가요? 미순님? 그리고 행기구구님은요, 아이 행복을 위해서 양육자인 부모 먼저 존중받아야 한다는 강연 내용과 함께 우리 가족 정서 쌓기 챌린지가 좋았다는 리뷰를 남겨주셨습니다. 우리 가족 정서 통장 쌓기 챌린지 후기가 정말 대단했어요. 오늘 하루 어땠냐라고 하는 그 질문 하나에 대화가 부쩍 늘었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도 계시고요. 그렇죠. 다들 아직까지도 파충류만 얘기하고 계시네요. <laughs> 참. 자, 파충류 MC가 아우 아직도 야 이거 보면서 공감이 많이 되네요. 자, 또한 비난이나 경멸의 대화가 아니라 존중과 이해 있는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겠다는 기쁨동사님의 댓글 약속 지금도 지켜나가고 계시죠? 123회차는 말 한마디 한마디의 소중함으로 읽어내는 대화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 또한 뭐 와이프랑 그 부부 생활을 할 때 다툼이 없는 게 아니에요. 사실 다툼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매번 다툼하고 난 이후에도 굉장히 반성도 하기도 하고 했었는데 사실 그때 생방송 123회차 할 때요. 그 전에 또 와이프랑 좀 다툼이 있었어요. 말다툼이 있었는데 최성혜 박사님 말씀 듣고서 아, 내가 파충류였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싹 사그라들면서도 와이프도 그거 보고 빵 터졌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서로에 대해서 이제 대화가 어떻게 진행됐었는지 좀 그런 반성도 하게 되고 집에 가자마자 꼭 안아줬었습니다. 아직도 저에게도 좀 기억에 남는 회차예요.
자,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꼽은 2022 육아포럼 5위는요, 바로 124회차 방송입니다. 10월에 진행됐었죠. 이날 아이와 더불어 살아가는 방식을 위해서 정서적 돌봄의 중요성을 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또 하루 일과를 정리하며 네 가지 일기를 간단하게 정리하는 챌린지를 진행했었는데요. 맘큐아이디 진 11004님은요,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힘들었던 시기에 육아포럼을 만나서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다고 하셨고요. 또 SOCUUUL님은요, 교육기관에 다니는 아이의 상황에 맞춰서 어떻게 대응하고 지지하면 좋을지 강연 덕분에 많은 도움이 되셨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이를 정서적으로 건강하게 만들면 엄마가 노력해야겠습니다라고 백진님께서도 말씀해 주셨고요. 우리 팬더님도 정서적 금수저로 키우고 싶은데 아직 제가 부족한가 봐요. 순간순간 화남이야. <laughs> 네, 화가 날 때도 있죠. 근데 괜찮아요. 네, 아유. 자, 상큼한 미니님, 부부간의 서로 간의 대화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최성애 박사님이 집필하신 정서적 금수저 관련 저서가 있다고요. 오, 그렇군요. 어떤 책인지 이민수님 한번 댓글 좀 한번 남겨주세요. 124회는 조금 어려운 회차에서 복습 3번 하셨다고. 아, 알겠습니다. 네, 정말 댓글도 계속해서 남겨주고 계셔서 너무 기쁘네요. 사실 124회 강연은요, 놀이터를 데려가기보다는 놀이터가 되어주라라는 말이 너무 와닿는다라고 ROW 천사님의 댓글처럼 많은 분들이 아이에게 좀 따뜻한 놀이터가 되어야 되겠다는 댓글 릴레이가 정말 많았습니다. 따뜻한 놀이터라고 한다는 게 뭐 진짜 밖에서 놀고 뭐 돈을 쓰면서 놀고 뭐 어떻게든 좋은 거 먹이고 막 여행 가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것도 뭐 좋은 놀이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정서적으로 같이 놀아주고 보듬어줄 수 있고 같이 기둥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놀이터, 인간 놀이터가 되는 거죠. 인간 놀이터가 되는 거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의미가 아니었을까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정말 훈훈한 반응과 함께 뭔가 우리가 다 같이 좀 반성하기도 하면서 그래도 잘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열정적이고 그리고 긍정적인 댓글로 인해서 저희 육아포럼이 지금도 이렇게 밝게 진행될 수 있고 그리고 너무 기분 좋게 여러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에게 제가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올 한 해 리뷰를 통해서 육아포럼을 되짚어 봤습니다. 2022년 유한킴벌리 육아포럼에 그렇다면 최대 키워드는 뭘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육아포럼 딱 생각했을 때 난 이거 키워드 하나 생각난다라고 키워드 한번 적어주시겠어요? 뭐 어떤 키워드가 생각나시나요?
쏘리 질러, 네, 쌍크미 예지맘님 좋습니다. 아낌없이 박수. 여러분들은 어떤 키워드가 생각나세요? 저 같은 경우에 <laughs> 또 파충류만 생각나는데 그거 말고 저는 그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있죠. 그 시간이 아직도 너무 떠올라요. 그 크로스 되는 그 시간이 머릿속에 너무 인상 깊어서 그거 본 이후로 아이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너무너무 많아졌어요. 물론 제가 일하는 거는 조금 좀 부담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좀 더 너무 좋은 키워드가 아닌가 싶은데 여러분들 어떤 키워드가 가장 기억 남으세요? 정서적 금수저, 애착 증진, 정서적 금수저, 파충류네, 행복한 육아, 표현, 행복, 파충류 빼고, <laughs> 파충류 빼고 해서요. 파충류 없어 이제. <laughs> 자, 야, 정서적 금수저가 되게 많네요. 정서적 금수저. 오, 그렇죠. 정말 여러분들께서 말씀해 주시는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한 그 키워드를 말씀해 주시고 계신데요. 정말 많은 분들의 마음과 눈을 사로잡는 키워드는요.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행복 육아, 그리고 정서적 놀이터, 그리고 파충류까지 해서 여러 가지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정말 내년에는 또 저희가 육아 포럼이 진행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키워드들이 여러분들의 마음과 그리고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지금 저희가 조사한 걸로는요. 지금 현재 화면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라고 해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은 최성애 박사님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요. 육아 강연, 육아 챌린지, 육아 고민 상담소, 정서통장, 보금자리, 배우자의 장점, 정서적 금수저, 제품 정보가 많네요. <laughs> 안전한 이벤트, 장점 찾기, 행복일기, 애착 증진 등. 여러분 이거 지금 캡처 한번 좀 해주세요. 캡처 해주셔야 되겠다. 캡처 해두셨다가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꼭 저장해 두시고 많이 많이 봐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그 캡처하신 다음에 인스타그램 올릴 때 유한킴벌리 태그하시고 이지쌤 태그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laughs> 아시겠죠? 자, 이렇게 1부를 맞춰보려고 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재밌는 시간이었는데요. 어떠셨나요? 이게 2022 유한킴벌리 육아포럼 리뷰로 들어봤었던 올 한 해 핫했던 육아 정보들을 통해서 내년에도 정말 알차게 활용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쭉 댓글을 달아주시면서 저도 쭉 보면서 어떤 분들께 선물을 드려야 될까라고 고민을 해봤는데요. 쭉 보다 보니까 와, 정말 너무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이거 MC가 선택했다가 이거 정말 큰일 날 것 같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데도 제가 좀 선택을 해봤어요. 제가 좀 신호를 드려가지고 좀 뭐 했는데 딱 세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세 분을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세 분께는 어떤 선물을 드릴 거냐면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떤 선물인지?
자, 이 세 분께는요, 크리넥스 손소독제 그리고 손소독 물티슈 등 여러 가지 세트를 제가 MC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세 분 지금부터 발표하도록 할게요. 총 5분을 선택할 건데요. 지금은 세 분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바로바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호명되신 분은 맘큐 아이디를 바로 채팅으로 적어주시길 바랄게요. 1부 선물 세 분. 첫 번째는요, 바로 춘맹님입니다. 춘맹님, 춘맹. 그리고 두 번째 동동이 둥둥이님, 세 번째 백지은님, 세 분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세 분 너무 댓글 감사하고요. 자, 지금 저희 스태프분께서도 채팅으로 남겨주실 테니까 맘큐 아이디 호명되신 분은 맘큐 아이디를 꼭 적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행복한 육아를 위한 준비된 엄마 아빠 되기 마지막 시간 2부 강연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1, 2분 정도 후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 다시 만나요.